내용입니다. 음. 이 안에서 찾고, 예, 오늘 할 메시지 중에 달란트를 찾는 거예요. 이 안에서 찾고, 예, 찾았으면, 예, 이것을 하고, 예, 이것을 전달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인데, 예, 요번에 리더 메시지 잠깐만 정리를 해보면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놓친 것을 회복하는데, 예, 먼저 언약을 회복해라. 자, 렘넌트 일곱 명의 공통점, 시대를 바꾸고 나라를 살리고 했던 이 렘넌트 일곱 명의 공통점은, 예, 언약을 가지고, 예, 이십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십사 할 것을 찾아야 돼요. 없다라면, 예, 이십사 할 말씀을 찾으라는 거예요. 이 렘넌트들은 중요한 때에 이십사를 찾고 언약을 찾고 중요한 때에, 예, 여호와를 바라봤습니다. 특히 사람 보지 말고 중요한 때일수록 여호와를 바라보고, 바라보라고 하셨는데, 시편 사십삼 편 오 절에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복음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왜 불안해하고 낙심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힘든 일이 있을 수 있겠죠. 그때입니다. 중요한 때 여호와를 바라보라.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께서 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주셔서 나를 안위하신다라고 하셨어요. 예. 지팡이는 길을 갈 때 필요한 거겠죠. 예, 막대기는 어려움 속이라든지 깊은 산속에 있을 때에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막대기. 이걸 말씀과 기도라고 합니다. 렘넌트들은 그래야 돼요. 중요한 때일수록 힘든 거 어려울수록 말씀과 기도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그래야 예, 그 중요한 것을 넘어설 수 있고 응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세 가지, 오직 그리스도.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세 가지가 이십사가 돼야 돼요. 언제든지 어떤 문제든지 어떤 사건이든지 그리스도로 답이 나지 않으면 우리 렘넌트들은 다시 옛날로 또 돌아갑니다.
네, 이런 사람 많이 봤거든요. 돌아가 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들 가 있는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오직 성령의 증인되는. 어, 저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뭔가 조금 되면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 누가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 어깨에 벽돌 얹어놨냐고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 예, 어깨에 벽돌 얹어놨냐고. 완전히 사각이라. 왜 이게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뭔가 좀 되면. 그게 아니라 우리는 오직 성령의 증인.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어떤 응답이든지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증인들 말하는 거예요. 놓친 것, 이거 회복해야 됩니다. 이게 되면, 이게 되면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아무도 갈 수 없는, 예, 아무도 갈 수 없고 아무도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 돼요. 전 이번 주에 거기 갔다 왔어요. 처음 가봤는데, 물론 구치소도 가봤지만 이번 주에는 중부경찰서 안에 있는 유치장을 가봤어요. 거기는 또 다르더라고. 그 본드 하시는 분이 결국에는 또 형을 받아가지고 구치소로 갔어요. 이제 전과 오범이 됩니다. 본드를 해가지고 이 앞전에 사 년 살았다고 하는데 이번에 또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그런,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누구나 갈 수 있는 현장이에요. 그러나 복음 전하러 가는 현장은 아무나 못 가요. 그 현장에 가지만 복음 전하러 가는 거는 아무나 못 가요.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이 요게 진짜로 이십사가 되어진다라면, 예, 다 가는 데지만 복음 전하려는 발걸음은 아무나 갈 수 없는 곳이란 말이죠. 그리고 지금, 어, 쓰레기 그 집 어머니가 다시 양산에 있는 노아병원으로 입원을 하셨어요. 근데 와, 진짜 사람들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 만큼 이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대략 한 삼억 정도 돼요. 경주에 집하고 여기 집하고 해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한번 뜯어내 보려고 별별 잔머리들을 다 굴려요. 주변에 있는 이 형제들이. 한 분은 이 어머니가 지금 방광이 제 기능을 못해가지고 소변 호스를 꽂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병원에 가 계셔요. 근데 이 동생이라는 분이 찾아와가지고 병원도 찾아왔대. 뭐라고 찾아왔냐면 자기가 요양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 누님을 자기가 케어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한테 한 달에 돈을 팔십만 원인가 구십만 원을 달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어저께 또 나를 찾아왔더라고, 교회까지.
어, 동생분이 누님 지금 설사하고 소변도 제대로 못 가, 못 가누는데 그거 다 씻기고 할 수 있겠냐고 그랬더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분명히 당신은 못한다. 왜냐면 이런 거예요. 남자분이 여자분 대소변 가리고 그거를 다 씻기고 한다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자기는 한대요. 뭐 때문에 한다고 하느냐? 어, 돈 받으려고. 그 돈을 어떻게든 뜯어내 보려고. 그리고 또 오빠라는 사람은 지금 경주에 집을 살, 집에서 살고 있는데 주민등록상에 자기 이름을 그 집으로 그냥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집을 어떻게 해보려고 지금 머리 엄청 굴리더라고. 근데 그걸 보면서 어떻게 사람들이 저럴 수가 있나 이렇게 싶을 만큼. 근데 또 이해가 돼요. 그 동생분이라는 분은 부인 되시는 분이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아들이 지금 군대에 가 있고 작은 아들은 유니스트를 졸업을 했어. 아주 엘리트더라고. 근데 이 아들 둘이가 아버지한테 전화 와가지고 대학 졸업하는 날 그랬대요. 오늘부터 아버지하고 인연 끊겠다고 연락하지 마세요 이래가지고 지금 혼자 살아요. 먹고 살 것도 없어 사실. 그러니까 자꾸 머리를 굴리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그 똑똑한 분들이, 그 큰 외삼촌은 울산에서 사업을 크게 하셔가지고 이백억 정도까지도 재산을 가지고 있던 분이에요. 아주 똑똑하신 분인데 이분들이 저를 함부로 하지를 못해요. 통장을 제가 들고 있고 저 경주 집하고 여기 울산 집을 제가 딱 잡고 있거든요. 근데 가족들인데 저한테 와가지고 함부로 하지를 못해요. 부탁을 해요. 사정을 해요. 그 돈 좀 어떻게 좀 주면 안 되겠냐고. 어, 안 된다고. 물론 내 돈도 아니지만. 근데 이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든 해보려고 자꾸 머리를 쓰거든. 근데 절대로 저한테 함부로 하지를 못해요. 왜 그러냐? 예, 증거가 있거든요. 증거가 있고 이 아들이 지금 증인으로 서 있으니까. 이거 세 가지였습니다. 이 세 가지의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아무도 할 수 없는 일 할 수도 있고요. 아무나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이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렘넌트들은 원단 메시지와 그리고 교회 그리고 강단 메시지, 요 세 개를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그것도 매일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놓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언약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봐야 되는 거예요. 보고 듣고. 제일 좋은 데가 어디냐? 여러분들 똥 싸는 데, 화장실 앞에, 응가할 때, 그때 집중이 엄청 많이 된다 하더라고요. 거기 붙여놓는 거예요. 원단과 교회 메시지와 강단을 딱 붙여놓고 앉아서 그냥 읽을 수 있을 만큼 저절로 외워지게. 그러면 목사님 이런 표현으로 했습니다. 언약 안에 있다면 우리 렘넌트들은 어디에 가도 상관없고 괜찮다고 하셨어요.
요거를 이 원단 메시지를 가지고 강, 교회와 강단 메시지를 가지고 예, 이십사 시를 하게 되면 기도 제목이 만들어져요. 저도 계속 기도하다 보니까 이래요. 하나님, 세상을 지금 많은 서밋들이, 사단 서밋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세상을 움직이는 그 사람들을 움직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요. 그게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나오거든요. 일 절에서 사 절에. 결국에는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들을 움직이지 못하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사단의 심부름하게 돼요. 불신자의 종노릇을 하게 된다고. 그래서 세상을 움직이는 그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물론 기능도 준비해야 되죠. 그 언약을 회복하고, 두 번째, 빼앗긴 것. 빼앗긴 것을 회복하라고 하셨는데 결, 내면을 회복하라고 하셨어요. 이런 거예요. 우리의 속에 있는 것. 지금 다 우리의 내면들을 빼앗기고 있는데 이런 표현을 쓰셨습니다. 일일 삼작해라. 특히 메시지를 전달할 사람 없으면 기도하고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 이래요. 메시지를 짧게 정리해가지고 우리 선생님들이 렘넌트들한테 보내잖아요. 가장 먼저 뿌리 내리는 거는 우리 선생님들이에요. 그래서 다락방도 하시라는 거고. 그래서 목사님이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하루에 세 번, 예, 메시지를 문자로 보내는 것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들. 진짜로. 전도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하라고 한 것이 있다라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어, 지금 우리 낙심자 렘넌트들, 예, 해보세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잖아요. 다락방을 삼 년을 했던 친구가 지금은 군대를 가 있고 군대를 이제 올해 제대를 하고 나서 알티에스를 가요. 근데 그 삼 년 동안 다락방을 했, 했을 때에 물론 다락방도 한 것도 하나님이 중요한 응답을 주신 거지만 그 삼 년 동안 옆에 집사님 한 분이 이 렘넌트한테 매일 기도수첩 보냈어요. 매일. 그거를 저도 안 볼 줄 알았어요, 이 렘넌트가. 근데 잘 때 틀어놓는데요. 기도수첩 메시지를. 주일 메시지도 마찬가지고. 그거를 이 집사님이 하루도 안 빠지고 삼 년을 보냈더라고요. 물론 다락방 한 것도 너무나도 감사하고 하지만 사실상 그 기도수첩 메시지를 매일 듣고 받던 그 속에서 이 렘넌트가 신앙이 자란 거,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낙심자 렘넌트들한테도 지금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 지금 여기 제가 대충 출석 인원을 보니까 절반이 안 나와요. 통계를 보니까 절반이 안 나온다니까요.
요걸로라도 좀 해보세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러면 누구한테 하느냐? 친구한테 하는데 교회 안에 친구가 안 보이는 반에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학교 친구들. 학교 친구들한테 보내면 그렇겠지. 야, 네가 미쳤나 이러겠지. 기도하면서 보내보세요. 어느 순간 딱 그게 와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이 그런 표현을 하셨어요. 이게 안 된다. 그 사람은 지도자의 자격이 없다고 했어요. 예, 이걸 빨리 이해를 해야 돼요. 내가 누군가를 제자화 시킬 사람 아니면 요거를 할 수 없다라면 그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진정한 리더는 사람들을 끌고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따라온다고 했어요. 내가 억지로 끌고 오지 않으려고 해도 따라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요거를 해보면 회복이 돼요. 나 먼저. 그리고 세 번째로 시작할 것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정리할게요. 영적인 힘을 회복해라. 제가 그 생각을 해봤어요. 리더 대회인데 왜 목사님이 또 다시 영적인 힘을 회복해라, 영적 서밋이 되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을까? 예, 안 하니까 다시 회복하라는 거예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처럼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얘기했듯이 예, 삼삼삼 해보라는 거예요. 하루에 삼 분만 세 곳에서 세 가지를 가지고, 아까 여기 얘기했잖아요. 요 세 가지를 가지고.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히 영적인 힘을 주실 것이고 영적 서밋의 응답을 주실 겁니다. 이거 말씀을 하시면서 목사님 뭐라고 하셨냐면 우리한테 중요한 거, 예, 색깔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율법. 이 복음 색깔에 따라서 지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나오거든요. 지속 안 되는 분들, 우리 렘넌트들 한번 확인해 봐요. 내가 율법적인가 아니면 신비적인 요소가 있는지, 아니면 박애, 착한 일은 많이 하는데 복음을 안 전해줘. 지성주의, 공부는 많이 하는데 복음하고 상관이 없어. 그러면 지속이 안 돼요. 그 복음 색깔. 자, 요 세 가지, 요번 리더 때 주신 메시지입니다. 꼭 생각하시기 바라고, 오늘 말씀처럼 달란트의 내용은 뭐냐? 오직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확인해야 되는 것. 특히 우리 렘넌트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될 것. 여러분 선배들 중에 요번 주에 어, 서울에 있는 렘넌트한테 전화가 왔어요. 뭐 이런저런 포럼을 하다가 렘넌트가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자기가 중학생 때 저하고 이은택 전도사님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아주 잘생긴 옛날에 연예인 그 매니저 했던 분이 있어요. 그 전도사님하고 저하고 그 렘넌트하고 지리산을 갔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리산 간 기억이 안 나요. 지금도 안 나. 그 렘넌트가 저보고 약간 짜증을 내더라고. 왜 그것도 기억 못하냐고. 그 야, 늙어봐라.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더 심한 것도 있었어요. 지, 지난주죠. 지난주에 장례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 남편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장례가 있어가지고 한 분이, 아, 그분 아니구나. 그 온양에 계신 그 장로님의 어머니가 소천을 하셔가지고 거기 장례식을 가는데, 어, 최평식 집사님이 저한테 이 장례 요거 조의금을 좀 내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은행에 가서 찾아가지고 조의금을 이렇게 했어요. 이제 임마누엘울산교회 최평식 집사 이렇게 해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여덟 시간 지나서인가 밤에 아홉 시인가 다 돼가지고 지갑을 딱 열어봤는데 오만 원짜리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임마누엘울산교회 최평식 집사 조의금을 돈 없이 빈봉투로 낸 거예요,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이제 어른들한테 연락을 못하고 이제 여명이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여명아, 내가 축의금을 넣었는데 돈을 안 넣은 것 같다. 그래가지고 다시 가가지고 이름 적고 돈을 넣고 다시 줬어요. 줬는데 제가 이제 지금 그 쓰레기집 아들 돈 이천만 원 정도 통장을 가지고 있고 돈을 찾고 이제 병원비 들고 막 이런 거 하고 있거든요. 근데 돈을 그때 그 전날인가 이 쓰레기집 아들하고 돈을 딱 찾아가지고 제가 들고 있었는데 그 돈을 세보니까 오만 원이 또 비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도 답을 못 내렸어요. 이거 어디서 잘못된 건지. 이럴 수도 있어요. 최평식 집사님으로 조의금을 한 거에 제가 돈을 넣었는데 넣고 이 아들 돈을 여기다 넣어놓은 건데 그거를 또 깜빡하고 두 번을 했을 수도 있고, 그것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지금 여러분들도. 저도 지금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헷갈려 막. 아무튼 요즘 그래요. 정신이 없어. 어쩌면 최평식 집사님은 조의금을 십만 원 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그 지금 이 쓰레기집 아들 돈 오만 원 빈 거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채워 넣어야 될 판이라 지금.
근데 이 여러분 선배가 저한테 그랬어요. 지리산을 갔는데 저하고 그 이현택 전도사님하고 이 렘넌트하고 같이 하필 굿 하는 데를 갔대요. 굿 하는 데를 딱 갔는데 이제 신모가 있고 그리고 뭐 애기 무당이라고 이렇게 뭐 표현을 했나 봐요. 그 애기 무당이 막 굿을 하는데 신이 안 내려온다고 막 짜증을 내더래요. 그래가지고 이 신모라고 하는 분, 이 신모라고 하는 분이 또 이제 신을, 신 내려오도록 막 굿을 하는데 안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들을 보고 욕을 하더래요. 저 새끼들 때문에 신이 안 온다고. 우리 때문에. 우리 세 명 때문에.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 뭐라 그러냐면요. 우리의 신분과 권세라고 합니다. 성경에 뭐라고 돼 있는지 알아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이 한 분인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귀신들도 믿고 떠는데 우리가 자꾸 떨면 어떡해. 어, 봐봐요. 그 무덤, 지리산에 있는, 지리산에 그 무당들 세거든요. 거기에 가 있는데도 신이 안 내려오는데 우리 보고 막 욕하더라니까요. 저 새끼들 때문에 신이 안 내려온다고. 우리 보고 막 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봐봐요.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무덤 사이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나와요. 얼마나 힘이 센지 쇠고랑을 찾는데도 그것도 다 끊어버리고. 근데 예수님이 왔을 때에 이 귀신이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귀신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이래요. 봐라, 귀신 믿음 봐라. 대단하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귀신 믿음 봐라 진짜로. 어마어마한 믿음이지요. 근데 우리가 그 정도도 안 돼야 되겠냐고. 우리의 신분과 권세가 어마어마하게 주어졌는데 귀신들도 믿고 떠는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신데 우리가 떨면 어떡해요? 오직 그리스도로 모든 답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걱정할 필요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오직 그리스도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유일성의 응답을 받습니다. 실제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걸 놓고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면 유일성의 응답이 와요. 제가 저희 형님 얘기했잖아요. 제가 그때 이월 달에 수원에 갔을 때 병원에 계실 때 예수님 영접했을 때 제가 형님하고 형수님한테 분명히 그랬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목사님 만나라. 근데 그때 당시에 제 느낌에 그랬어요. 영접은 하는데 그거는 안 하겠다 이런 식이었거든요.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지금 저희 형님 뭐라고 하냐면 큰 누님한테 연락했어요. 주일날 통화 좀 하자고. 그래서 이제 서울에 렘넌트 리더 대회 가니까 한번 만나러 가려고 했는데 못 만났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니네 형이 요즘에 꿈을, 잠을 자다가 술이 이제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잠을 자다가 꿈에서 자꾸 누구를 죽이려고 한대요. 그리고 죽이고 싶은 사람이 꿈에 자꾸 나오는데 술을 딱 깨가지고, 아니 잠을 딱 깨가지고 맨정신이 돌아, 잠을 깼는데 이게 꿈과 현실을 구분 못 해가지고 형수하고 조카들을 자꾸 죽이려고 한대요. 칼도 들고, 한 번에 형수님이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이제 컵도 집어 던지고 너무 난리를 치니까 조카가 경찰한테 신고를 했어요. 경찰이 왔어. 왔는데도 이제 형은 맨정신이 아니죠. 막 경찰한테 욕하고 할 수 없이 경찰이 형님 수갑을 채워갖고 경찰서로 끌고 갔대요. 거기서도 난리를 치고, 가슴 아픈 게 뭐냐면 큰애는 여자인데 이제 형님한테 막 대놓고 뭐라고 한대요. 뭐 아빠가 왜 그러냐 막 이렇게 하는데 밑에 둘째라 남자인데 조카 남자인데 얘는 아버지한테 한마디도 안 하고 뭐라고 해야 돼요? 그냥 삭혀요. 얘가 더 위험하거든요, 사실. 이런 애들이. 이 형님 지금 상태가 그 정도로 돌아가 버렸어요. 근데 이거는 물론 저희 가정의 가문에 있는 문제지만 그게 아니에요. 이거는 시대 문제예요. 그걸 봐야 우리 렘넌트들 가정에 있는 문제, 개인의 문제가 시대의 문제임을 봐야 거기에 묶이지 않고 그걸 상처로 받지 않아요. 우리 형님의, 형님 그 모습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하지만 감사한 게 뭔지 알아요? 온 가정의 가문에 있는 분들이 저를 찾아요. 큰 누님도 동생도 니네 형 어떻게 해야 되냐? 오빠 어떻게 할까? 기도해요. 계속 기도합니다. 기다리는 거예요. 유일한 응답을 하나님이 주셔요. 분명히 어느 날. 그리고 이걸 하고 있으면 재창조의 응답을 주십니다. 무슨 말이에요? 증거를 주신다는 거예요. 어저께 그런 친구를 만났어요. 제 그 생각이 들더라고. 지금 천상에 연세요양병원에서 매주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 권사님이 그 중학교에 계셔, 계시면서 많은 기도와 복음을 심으셔가지고 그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우리 권사님 한 분도 거기에 계시고, 어저께 무슨 친구를 만났냐면 티씨케이를 만났어요. 어머니가 베트남 사람인데 일곱 살 때 도망가 버리고, 그리고 밑에 동생이 있는데 동생하고 전혀 친하지도 않고, 그리고 아버지하고도 같이 있는데 친하지도 않고. 자, 물어봤어요. 밥 먹을 때 니네 대화하냐 그랬더니 이렇게 벽을 쳐놓고 딱 밥만 먹고 간대. 가족인데. 동생하고 얘기하냐? 안 한대. 아버지하고 얘기하냐? 안 한대.
그럼 네 어머니에 대한 그런 어떤 일곱 살 때 갔으니까 필요성이나 이런 거 못 느끼냐 물어보니까 필요한 게 있대요. 언제 필요하냐 그랬더니 그 빨래 많을 때 하고 청소할 때 하고 그리고 자기가 아침에 밥을 매일 차려줘야 되니까 그럴 때는 엄마의 필요성을 느끼겠는데 엄마라는 거 있잖아요. 왜 엄마? 어머니에 대한 그런 어떤 존재에 대한 그런 필요성은 없대요. 이 친구 얼마나 상처를 가지고 있어요. 안 그래요? 일곱 살 때 가버린 엄마. 지금도 얘가 걱정하는 거는 빨래하고 집안 청소하고 아침에 자기가 밥을 차려줘야 동생도 밥 먹고 아버지도 밥 먹고 그거 걱정하는 애예요. 이제 중삼짜리 애인데. 근데 하나님이 이 친구를 붙여주셨어요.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붙여주셨거든요. 이 친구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만나기로 했거든요. 하나님이 이거 하고 있으면 증거를 주시게 돼 있고, 또 이번 주에 사고로 남편을 잃으신 그 권사님 리더 대회 이제 열 시에 출발하기 전에 장례식장 달려갔어요. 도저히 갔다 올 시간이 안 돼가지고 가가지고 이 권사님이 남편한테 복음을 못 전했거든요. 작년에 우리 인사이트 대, 인사이트 팀들하고 그쪽에 갔었어요. 산내에 가가지고 그 돌아가신 분한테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듣고, 교감 선생님 출신이거든요. 근데 그 얼굴이 지금도 생생한데 이번에 갑자기 사고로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권사님 장례식장에 가니까 막 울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딱 손 잡고 말씀드렸어요. 권사님, 저희 아버지 예수님 안 믿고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거기 계시겠죠. 그러나 권사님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 사건 이후로 하나님이 그 가문에 전도자를 보내시고 전도자가 나오게 하시더라. 그러면서 말씀드렸어요. 이제는 그분 그랬거든요. 사실상 교회에 왔다 갔다 했어요. 복음 안으로 깊이 들어오지도 않고 교회 안으로도 깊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이제는 진짜 복음 전하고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 깊이 들어오셔서 진짜 예배 드리시고 가문에 복음 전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저는 말할 수 있거든요. 왜? 제가 그래봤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를 그렇게 보내봤기 때문에 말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 권사님 가문이 어떤 가문이냐? 곡성 영화에 구슬하는 장면이 나와요. 집에서. 그 옆에 서 있는 분이 이분 사촌 언니인가 그래요. 곡성 보고 나서 그랬대요. 어? 자가 저기 왜 있노? 이랬대요.
그런 가문이라. 이 가문을 보니까 남편분 그렇게 사고로 돌아가시는데 뭐 오빠의 친척들 보니까 다 교통사고 아니면 뭐 이상한 사고로 다 돌아가셨어요. 권사님 보고 말씀드렸어요. 이제부터는 교회 다니시지 말고 진짜 신앙생활 하시고 가문에 복음 전하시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말할 수 있거든요. 왜? 하나님이 예, 그런 증거들, 과거에 있었던 많은 일들, 예, 축복의 발판이 되게 하시고 그걸 가지고 재창조의 응답을 하시고, 그리고 렘넌트들 삼삼삼으로 이십사 하래요. 삼 분 세 곳에서 세 가지 가지고 이십사 하는 거예요. 이사 좀 가자 제발. 뭘로? 우리 옛 틀에서 새 틀로 이사 좀 가자. 이사 좀. 여기에 묶여있지 말고 삼삼삼으로 이십사에서 이사 좀 갑시다. 우리. 우리 올해는 지금 이제 더블유아이씨 시작되어지는데 주제가 그거잖아요. 세상의 틀을 바꿔라. 그러기 위해서 우리 틀이 바뀌어야 세상이 바뀌는 거예요. 그죠? 삼삼삼으로 이십사에서 예, 새 틀로 이사합시다. 그래서 모든 것을 회복하고 올해 우리 중고등부에 주신 것처럼 인생 전체의 답을 찾고 더블유아이씨 주제처럼 세상의 틀을 바꾸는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리더 때 주신 말씀처럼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들 놓친 언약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십사 할 수 있는 언약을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들 찾아서 아무도 할 수 없고 아무, 아무나 할 수 없는, 갈 수 없는 곳을 가게 하여 주시고 빼앗긴 것을 회복하여서 내면을 회복하는 진정한 리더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통하여서 영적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시며 오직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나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증인되어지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